천구백구십팔 년 어느 겨울, 섬뜩하고도 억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중국 시안 시내 한 주택가 골목에서 한 소년이 온몸에 피를 흘리며 비틀거리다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얼굴은 피범벅, 눈은 풀려 있었고 그는 숨이 넘어갈 듯한 목소리로 단 한마디만 반복했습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 머리가 깨질 것 같아. 그 소년, 이름은 가오샤오. 평소 누구보다 조용하고 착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 학교에서 돌아오던 길에 갑자기 여섯 명의 불량 청소년들이 골목길을 막아서더니 다짜고짜 주먹질을 퍼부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몰매였습니다. 그저 학생일 뿐인 가오샤오는 자신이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지도 몰랐고 정신없이 맞고 걷어차이다가 간신히 틈을 타 집으로 도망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가오더룽은 아들의 몰골을 보고 눈이 뒤집혔습니다. 그날따라 괜히 야근을 하지 않은 자신을 다행이라 여겼고 범인이 누구인지 추궁하기는커녕 일단 아들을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피는 멈추지 않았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믿기지 않게도 병원의 응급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외상은 조금 있지만 통은 단순한 충격 때문입니다. 약 좀 먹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 말에 속수무책으로 돌아왔지만 집에 도착한 가오샤오는 금세 상태가 악화됐습니다. 고개를 들지 못했고 손발이 차가워졌으며 끝내 침대에 쓰러져 의식을 잃었습니다. 아버지는 다시 병원으로 달려갔고 이번엔 정밀 검사를 요청했습니다. 의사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환자, 지금 뇌내 출혈이 심각합니다. 응급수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늦었습니다. 이미 출혈은 뇌 깊숙이 퍼져 있었고 수술도 소용없었습니다. 가오샤오는 열흘 넘게 혼수 상태를 견디다 결국 아버지 손을 한 번도 잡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순간 가오더룽의 인생도 멈췄습니다. 흰머리 난 아버지가 검은 머리 자식을 묻는 고통, 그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모든 게 무너져 내리는 듯한 절망. 세상에 어떤 말로도 표현이 되지 않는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건 그 뒤였습니다. 조사를 통해 밝혀진 사실은 가오샤오를 폭행한 건 그의 반 친구인 왕싱이 시킨 일이었습니다. 왕싱은 자기가 직접 손에 피를 묻히진 않았지만 여섯 명의 깡패를 시켜 가오샤오를 혼내주라고 시켰습니다. 왕싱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지가 좋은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 보기 싫었어요. 뭔가 잘난 척 같아서요. 가오샤오는 고등학교에 입학하자마자 고급 산악자전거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이 넘는 고가. 당시로선 정말 큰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오더룽은 아들이 유일한 자식이고 그것도 늦게 얻은 아들이라 눈에 넣어도 안 아팠습니다. 사고 싶다고? 그래, 아빠가 사줄게. 그 말 한마디로 아버지는 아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줬습니다. 그 자전거를 타고 다니던 가오샤오는 정말 행복해 보였고 아버지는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살맛이 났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행복이 누군가에겐 눈엣가시였습니다. 왕싱은 매일 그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오는 가오샤오를 보며 마음속 깊은 시기와 분노를 쌓아갔습니다. 지가 뭐라고 맨날 잘난 척이야.
왕싱의 이런 열등감은 결국 칼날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는 학교 밖에서 어울리던 불량배 여섯 명을 불렀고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가오샤오를 골목에서 집단으로 가격했습니다. 결과는 살인이었습니다. 이후 경찰은 범인 일곱 명을 모두 체포했고 모든 경위도 분명하게 밝혀졌습니다. 다섯 명은 각각 징역 이 년에서 십 년, 미성년자인 한 명은 처벌 없이 소년원으로. 그리고 사건의 주동자였던 왕싱은 현장에 없었고 미성년자였단 이유로 벌금 육십만 원을 배상하고 아무런 형사처벌 없이 풀려났습니다. 죽었는데 고작 육십만 원이라고요? 그날 판결문을 받아든 가오더룽은 손이 떨렸습니다. 그가 들고 있던 종이에서 불꽃이 튀는 듯했고 가슴 속에서는 뭔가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자식이 맞아 죽었는데 그 주범은 처벌도 없이 풀려난다. 육십만 원짜리 자전거를 샀다고 질투한 아이가 사람을 죽게 만들었는데 그 대가가 고작 육십만 원도 안 되는 돈이라니. 이게 법입니까? 가오더룽은 판결에 불복해 상급 법원에 항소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은 차가운 기각 통보서 한 장뿐이었습니다. 법은 미성년자 왕싱을 처벌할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절망은 계속됐습니다. 그의 아내는 사건 이후 하루하루 무너져갔고 눈 뜨면 눈물, 밤이 되면 악몽. 정신은 피폐해졌고 결국 남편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당신이 잘못했어. 자전거를 왜 사줘서? 왜 그딴 애한테 눈에 띄게 했어? 가오더룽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잘못은 사랑이었고 후회는 그 사랑의 무게만큼이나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잘못한 건 나도 내 아들도 아니었다. 잘못한 건 때린 놈들이고 그걸 봐주고 외면한 사회였다. 시간은 흘렀지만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법이 정의를 주지 않는다면 내가 정의를 만들어주겠다고. 그날부터 그는 복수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일하던 공장에서 쓰다 남은 화학 약품들을 몰래 모았고 기계실에서 쓰던 금속 조각, 폐배터리, 전선까지 하나둘 챙겼습니다. 그는 낮에는 평범한 중년 남성이었지만 밤에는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만드는 남자였습니다. 이천일 년 드디어 그는 첫 번째 폭발 장치를 완성합니다. 그는 그 장치를 들고 자신의 복수 대상 일 호를 찾아갔습니다. 그 첫 타깃은 병원. 그날 아들의 상태를 피부 찰과상일 뿐이라며 돌려보냈던 바로 그 병원이었습니다. 그 의사 그 사람만 제대로 봐줬어도 우리 샤오는 안 죽었어. 가오더룽은 병원의 환자들이 거의 없는 설날 밤을 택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다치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책임을 회피한 병원과 의사에게 경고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병원 로비에 정성스레 준비한 폭탄을 설치하고 사람 없는 틈을 타 조용히 자리를 떴습니다. 그날 밤 한밤중에 병원은 평소보다도 고요했습니다. 그런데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천장이 내려앉았고 유리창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주차장 쪽까지 흔들릴 정도의 굉음이 병원 전체를 덮쳤습니다. 입원실 근처에 있던 간호사 몇 명이 튕겨나갔고 병원은 혼비백산이 되었습니다. 일곱 명 부상, 병원 로비는 사실상 폐허, 재산 피해 천만 원 상당. 사건은 곧 전국 뉴스에 나왔습니다. 설날 밤, 병원 폭발, 범인 흔적 없어. 하지만 가오더룽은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경고다. 다음은 너희 차례다. 첫 번째 복수가 성공적으로 끝나자 가오더룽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범인들에게 직접 응징할 차례였습니다. 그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범인들은 대부분 미성년자였기에 몇 년만 지나면 감형으로 곧 출소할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기다림 동안 그는 산속절에 머물며 아들을 떠올렸습니다. 기도를 하고 매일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샤오야, 아빠가 꼭 너 대신 벌을 받게 할게. 이천사 년 드디어 그중 몇 명이 출소했습니다. 그는 준비해둔 두 번째 폭탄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이번엔 과일 포장 상자에 폭탄을 숨겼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귤 상자처럼 보였고 그는 이걸 출소한 샤오류의 집 대문 앞에 조용히 두고 왔습니다. 당시 샤오류는 집에 없었고 아버지가 귀가하며 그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뭔가 아무 의심 없이 들고 들어간 그 순간 상자 속에서 희미한 초록빛이 깜빡였습니다. 뚜껑을 열자 그건 다름 아닌 제조된 폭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이거 이상하다 며 아들과 함께 급히 집 밖으로 뛰쳐나왔고 곧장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폭발물 처리반이 도착했고 폭탄은 다행히 큰 손상 없이 해체되었습니다. 그런데 폭탄을 해체하고 나서 전문가가 막 보호복을 벗으려는 찰나 이 층에서 갑작스럽게 또 한 번의 폭발이 일어납니다. 쾅하는 굉음과 함께 집안의 창문들이 모조리 날아갔고 폭발 충격파가 주변을 뒤덮었습니다. 폭발 전문가와 현장 경찰들 모두 땅에 쓰러졌습니다. 이 두 번째 폭탄 역시 가오더룽의 소행이었습니다. 그는 이 단 폭탄을 설치했던 것입니다. 하나는 미끼, 하나는 실제 공격. 다행히 인명 피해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전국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 가오더룽은 세 번째 대상의 집에도 폭탄을 설치했지만 이번에도 운 좋게 아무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모든 사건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피해자들이 전부 천구백구십팔 년 가오샤오 폭행치사 사건의 연루자들이다. 즉시 수사망이 좁혀졌고 경찰은 나머지 네 명의 관련자 집까지 수색했으며 믿기지 않게도 네 집 모두에서 폭탄이 발견됩니다. 이쯤 되자 수사 방향은 분명했습니다. 경찰은 곧장 가오더룽의 지인을 추적했고 이천오 년 일월 이십구일 친구 집에 은신 중이던 가오더룽을 마침내 체포합니다. 그는 그날 침대 위에서 조용히 자고 있었습니다. 베개 밑에서는 완성된 소형 폭탄과 개조된 권총이 함께 발견됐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가오더룽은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나는 정의를 원했을 뿐이에요.
내 아들은 아무 죄도 없이 죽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아무도 벌을 안 받잖아요. 그게 말이 되나요? 그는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마지막 폭탄을 다 설치한 후 나는 자살하려 했어요. 학교 앞에서 스스로를 끝내려고 했는데 폭탄은 터지지 않았고 권총은 총알이 걸렸어요. 그 순간 아들이 나를 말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멈췄습니다. 하지만 법은 감정을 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피고인은 수차례의 폭발물을 설치하고 공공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했으며 결국 피해자들은 없었지만 그 행위는 극히 위험하고 악질적이다. 따라서 사형을 선고한다. 사형. 한 명도 죽이지 않았지만 법은 그를 사형으로 끝냈습니다. 그리고 가오더룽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엔 눈물 한 방울도 없었습니다. 그의 복수는 끝났고 마음속에선 이미 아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